기분 좋은 반전의 자극을 활용해보자. 25년 7월 6일 일요일. 창의성은 독특함에서 나오는데 독특하다는 것은 일반적이지 않은 것과 같다. 수많은 정보를 접하고 받아들이는 과정에서 다른 사람에게 좀 더 기억에 남는 정보를 제공하고 싶다면 일반적이지 않은 방법으로 전달하는 것을 고민하는 게 좋다. 표정은 웃고 있고 목소리 톤이 밝은데 슬픈 소식을 전달한다거나 예상하는 시나리오가 있는데 그것을 비틀어서 전달하면 뭔가 특별하고 이상하다는 생각에 관심이 좀 더 커지는 경우가 있다. 나의 생각을 좀 더 효과적인 방법으로 전달하고 싶다면 이 점을 활용하는 것도 좋을 것 같다. 대신 당혹감이나 불편한 감정으로 다가가서는 안 된다. 즐겁고 유쾌한 감정이 들도록 해야 한다. 예상 못한 반전이 기분 좋은 결과나 황당함으로 다가올 때 그 정보는 좀 더 힘을 얻는다. 나의 삶에 바로 적용할 수 있는 게 뭐가 있을까? 내가 운영하는 숙소의 마케팅이나 얼마 전 신축한 건물의 홍보 방법으로 쓸 수 있을까? 아니면 나의 인생의 긴 스토리 안에서 기분 좋은 반전을 일으킬 만한 것이 뭐가 있을까? 한 번쯤은 진지하게 고민해 볼 만한 주제인 것 같다. 누군가를 설득하거나 강한 기억을 남기고 싶다면 기분 좋은 반전의 자극을 활용해보자.